메르세데스 벤츠 트럭이 상용차 전동화 시대에 또 다른 전환점을 예고했다. 독일 슈투트가르트 본사에서 공개된 e악트로스 400은 기존 대형 전기트럭 e악트로스 600에서 파생된 중대형 전기트럭으로 본격적인 운송 효율 중심형 전기 상용차 시장을 겨냥하고 있다. 이번 신모델은 전기 powertrain의 확장성과 실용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운송 거리, 적재 효율, 충전 속도 등 세 가지 실용 지표에서 현실적 경쟁력을 확보한 것이 특징이다. 벤츠 트럭은 디젤에서 전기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며 e악트로스 400은 그 중간 해법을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밝혔다. e악트로스 400은 기본적으로 e악트로스 600의 고전압 시스템과 드라이브 유닛을 공유한다. 다만 주행 거리보다는 탄력적 화물 적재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 배터리 팩 구성을 유연하게 조정했다. 최대 3개의 리튬인산철 배터리 팩이 장착되며 필요에 따라 2개만 탑재해 차량 중량을 줄이고 적재 효율을 높이는 선택도 가능하다. 덕분에 도심형 물류나 단거리 냉동 운송, 항만 주변의 셔틀형 물류에 특화된 세그먼트를 겨냥할 수 있게 됐다. 완충시 주행거리는 약 350km 수준으로 600 시리즈 대비 짧지만 충전 효율은 약 20% 향상되었다. 주목할 부분은 벤츠 트럭이 이번 모델에서 보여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균형감이다. 전기 트럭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배터리 무게로 인한 화물 적재량 감소인데 e악트로스 400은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용 알루미늄 프레임과 경량 섀시 구조를 적용했다. 여기에 차세대 회생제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하강 구간이나 감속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실시간으로 회수해 주행 효율을 높인다. 이 시스템은 기존 모델 대비 최대 30% 이상 높은 회생 에너지 효율을 달성했다고 벤츠는 설명한다. 또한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 개선도 두드러진다. 새롭게 적용된 MBUX Fleet 시스템은 클라우드 기반 운행 데이터 관리 기능을 제공하며 실시간 배터리 상태, 충전 이력, 경로 기반 소비 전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 운전자는 터치패널을 통해 충전소 추천, 에너지 소비 예측, 운송 일정 최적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기존 디젤 트럭 운전 방식과 비교해도 이질감이 최소화되었다. 이처럼 e악트로스 400은 단순히 동력원을 전기로 바꾼 트럭이 아니라 데이터로 관리되는 운송 도구로 진화한 셈이다. 벤츠는 이번 모델을 디젤을 대체할 현실적인 전기 트럭으로 정의하며 완전 자율주행을 향한 기술적 교두보로도 평가하고 있다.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3 수준의 주행보조 시스템과 차선 유지, 전방 보행자 감지, 긴급 제동 기능이 포함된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패키지가 기본 탑재될 예정이다. 실제로 벤츠트럭은 유럽 주요 물류 기업과 함께 자율주행 데이터 수집 프로젝트를 병행 중이며 e악트로스 400이 그 테스트 플랫폼으로 활용되고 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하다.
벤츠 트럭은 2030년까지 유럽 내 판매 트럭의 60%를 전동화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한 바 있다. e악트로스 400은 이 목표를 실현하는 중간 단계 모델로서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20% 이상 절감하는 그린 공정을 도입했다. 조립 공정에는 재활용 알루미늄과 재생 플라스틱 부품이 사용되며 배터리 모듈 역시 재활용 가능 비율을 85% 이상으로 높였다. 경제적 관점에서도 변화는 뚜렷하다. 전기 트럭의 초기 구매 비용은 여전히 디젤 대비 높지만 유지보수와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는 총소유 비용이 빠르게 줄어드는 추세다. 벤츠는 e악트로스 400 기준으로 연간 평균 15만 킬로미터 운행 시 기존 디젤 트럭 대비 약 35%의 에너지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밝혔다. 여기에 OTA Over the Air 원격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관리 효율을 지속적으로 개선함으로써 전기 트럭 운영의 불확실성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췄다. 업계에서는 e악트로스 400의 등장이 전기 상용차 시장의 세분화 시대를 알리는 신호로 평가한다. 기존에는 단순히 전기로 달리는 트럭의 개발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운행거리, 적재량, 충전 인프라 상황에 맞춘 다양한 전기 상용차 라인업이 필요해졌기 때문이다. 실제로 벤츠는 e악트로스 400을 유럽 전역의 중거리 물류업체, 신선식품 배송사 그리고 도시형 유통기업을 주요 고객층으로 설정하고 있다. 2025년부터 본격적인 양산과 공급이 예정된 e악트로스 400은 유럽을 시작으로 북미 한국 시장 진출도 검토 중이다. 충전 인프라 확충과 정책 지원이 병행된다면 머지않아 e악트로스는 디젤 트럭이 점령했던 고속도로의 새로운 주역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제시한 이번 전기 상용차의 현실해법은 단순한 모델 공개를 넘어 전 세계 화물 운송 산업의 방향성을 다시 쓰는 신호탄이 될지도 모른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